자, 안녕하세요. 피큐큐입니다. 두 번째 스킨이죠. 고급 허수아비 바티스트 스킨인데요. 고급 스킨입니다. 외형이 다 변하고요. 자, 한번 귀환 모션부터 볼까요? 뭐 달라진 게 없는 것 같고요. <laughs> 자, 평타 모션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평타입니다.
어둠이 진리를 가리킨다.
바뀌는 게 없죠? 바뀌는 게 없어요. 치명타. 오, 낫으로 올려 쳐버리네. 오, 올려 쳐버립니다. 그리고 이거 패시브 강화된 다음에 평타 보고 싶으신 분 있을 것 같아서 똑같아요. 내려 찍는 거. 그 다음에 스킬들을 보여드려야겠죠. 스킬입니다. A 스킬. 어떤 그냥 어떤 무언가 노란색 호박 던지는 느낌이에요. 그리고 B 스킬. B 스킬은 근데 안 변해요. 노란색이 아니에요. 궁극기. 약간 노란 색깔 호박들이 나가죠. 자, 이렇습니다. 달리기 모션은 이렇고요. 야, 때려봐. <laughs> 얘한테 죽어보죠. 두 대만 더 맞으면 가겠는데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죽는 모션까지 이렇습니다. 다음은 열혈 바론인가 전설 스킨으로 어, 리뷰로 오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